여러분 안녕하세요. 지프입니다. 오늘도 혜미가 왔어요. 혜미 인사해.
안녕하세요, 혜미입니다.
네, 예, 이 게임은 VR 게임이고 사실 치과에 대한 게임이라서 혜미가 지금 대학생이고 치과에 대해 공부하고 있어요. 혜미 좀 설명해 주, 좋아.
한국하고 미국 치과가 많이 다르다고 하지만 열심히 도와보겠습니다. 화이팅!
좋아. 화이팅, 혜미. 그래서 이 게임 같이 아마 예, 혜미가 도와줄 수 있어요. 어, 볼 수 있어요?
네. 치과 의자가 보여요.
네.
시작하기. 오.
음,
증상. 어디 보자. 진찰을 하자.
음, 그래서 retractor로 retractor의 아마 이거요.
어,
맞죠?
네.
그래서 신사을 하자. Explorer도 익스플로러로.
Explore. 이거 한국말이랑 영어랑 같네요.
네.
Explore. 어디 보자. 어디
충치를
건드려 봐.
건드려봐. 아, 알겠어요. 건드려. 네. 그래서 그렇게
어. 어, 어, 아프대. 어.
<laughs> 어, 그렇군요. 그래서
어.
치료하기. 아,
충치를 치료하자.
충치를 치료하자.
어.
좋아. 아, 좋아. <laughs> 잘했어.
음.
그래서 이거 뭐였지?
뭐? 안 보여?
어, 어,
어떤 거 말하? 충치를 치료하자.
엑스레이 촬영기로 충치를 찍어줘.
응. 응.
좋아. 이런 기계 쓸 수 있어?
그 아까 익스플로러는 사용하는데 지금 지프가 집은 기계는 아직 미국에서 내가 있는 학교랑 일했던 치과에서는 쓰지 않았어.
네, 네. 음, 알겠어. 그리고, 어,
최신 기기인가 봐.
어, 뭐요? <laughs> 다시 한번. 어떻게 해요?
찍는 거니까 충치 위에를 찍어야 하는 거 아니야?
맞아, 맞아. 와, 진짜, 치과 있네.
<laughs>
그리고,
그리고 이제
아,
충치 잇몸에 마취 주사를 놔줘.
주사를, 아, 주사, 알겠어.
Injection.
음,
나 저번 주부터 이거 주사 연습했는데.
그래서, 아, 여기에. 왜 여기 주사 맞춰야 해?
왜냐면 그 이에는 신경이 다 연결돼 있어서 그 타겟에 바로 안 하고 그 근처에 하면 그게 다 같이 마취가 된대.
어,
I don't know, still studying.
음,
그래서 배우고 나서 알려줄게.
음, 음.
지금 배우고 있어.
아하. <laughs> 오케이. 중지들, 예, 고속 핸드피스로 충치를 갈아줘.
응. 충치 갈아줘.
아하. 좋아.
It means they're removing the caries.
음, 음, 음.
오.
끝냈어? <laughs> 아, 어,
어, 더 비싼 거야, 지프.
<laughs>
조심해.
조심할 거야. 음, 헤헤. 아, 치아에 생긴 구멍을 레진으로, 아, 레진 채워줘.
어, Feeling.
음, 맞아요.
음,
예, 예, BRS를 쓰면 사실 이 아이 머리가 너무 커요.
음.
이렇게 정말 커요. 무서워요, 사실. 아, 오케이. 레, 레진을 curing, 아, curing.
응.
라이트로 경화시켜줘. 어디?
Yeah.
이렇게 보여? 어,
어, 보이는데 우리는 좀 다른 걸 이용해.
어, 어떻게 달아?
우리 좀 저기는 지금 끝에 네모 모양이잖아.
어, 어,
우리는 그 이빨 모양처럼 끝에가 조금 약간 어 something like a 그 동그라미.
음, 음.
갑자기
아, 동그라미, 모양이야.
응,
알겠어. 그리고, 심한 충치의 크라운을
응,
쓰워줘. 사실, 아이들이 유치가 가지고 있어서 진짜 크라운 치료 아이에게 많이 써?
응. Depends on caries인데 그 내가 배운 거에 의하면 우선적으로 어 치료는 그 크라운은 씌운다고는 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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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건 정말 심한 경우고 우선은 뽑는 친구도 있고 근데 그 되게 보통 어른들이 씌우는 크라운 안 씌우고 되게 애기들용 크라운이 또 따로 있어.
아, 음, 아, 진짜. 어, 예, 나는 어렸을 때, 이, caries를 생겼을 때, 어, 이 충치, 아, 이발을 다 뽑았어.
어, 근데 뽑는 데도 있대.
예, 음,
이거는 또 치과 선생님마다 다르게 하고, 어, 그렇대.
음, 음. 알았어. 아, 근데, 지금, 공부할 때 아이 환자가 있어?
아직 나는 아이 환자는 없어.
어, 어, 어. 결혼하려면 아이, 환자 생겨야 해.
그치?
아,
결혼이 아니고 졸업.
어, 어, <laughs> 졸업.
졸업하려면, 나 졸업하려면.
미안해, 미안해.
아니야.
아, 한국.
졸업하면 졸업까지 어린 환자 두 명 봐야 하고, 그 teenager 두 명 봐야 돼.
어, 음,
그래야 졸업.
음, 그렇구나. 심한 충치에 크라운을 쓰워줘.
씌워. 크라운을 씌워줘. 그냥 한국말 편하게 하면 씌워줘. 씌워.
아, 씌워줘. 고마워.
어.
좋아. 음.
I don't like gold crown. <laughs>
<laughs> 어, 왜? 마음에 안 들어?
안 예뻐.
어, 그렇구나. <laughs>
아, 저거는 애기라서 gold crown이 아니고 내가 아까 말한 그 어린이용 그 크라운인 것 같아.
어, 음, 맞아. 내가 크라운 한 개 입고 있는데, 하얀색 크라운이야.
응. 아, 하얀색 세라믹 크라운.
음, 세라믹 맞아. 어, 치료비를 받아 비타롱? 비타롱, 비타롱 무슨 뜻이야?
아, 여기 동그라미 지프 옆으로 이렇게 왼쪽으로 좀 고개 돌.
아, 이거.
제가 비타롱인 것 같아. 아니, 옆에 왜 아니?
아, 처음 들었어, 사실. <laughs> 근데
왼쪽 봐봐. 왼쪽. 제가 비타롱 아니야?
이거?
이 귀 있는 애, 웃고 있는 애. 어, 걔가 비타롱인데? 아니야? 어, 비타롱 위에 저금통 모양처럼 생겼어.
아,
거기에다 넣어봐.
음,
위에.
비트롱 위,
어, 노노노노.
미, <laughs>
비타롱에게 줘. 비타롱이 누군데? 쟤 아니야?
나, 뭐라.
어,
이해가 안 돼. 받아, 좋아. 예, 받았어.
그러니까 진료비를 받았어. 받고 Who is the 비타롱? Do you know who is the 비타롱? 비타롱 is one of the I don't know the mersin.
아,
저 웃고 있는 애.
어, 처음 들었어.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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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웃고 있는 애 위에. 비타롱에게 줘.
아마, 에, 돼지, 아, 조금 더.
저금통.
아, 알았어. 처음 들었어. 근데, 오케이. 다음 환자가 있어. 다시 한번. 뭐야? 비슷해.
음. 아, 어.
어, 더 이상. 그리고 똑같다?
어, 충치.
음, 음, 저, 다시 한번 할게.
어, 충치를 치료하자.
<laughs> 아마 이 환자도 치료하면 다음 환자가 다른 병에 걸릴 것 같아.
어, 응, 오케이.
잘 모르겠어. 다시 한번 할게.
어, 충치를 진료하자. 엑스레이로. 어.
어, 맞지? 예. 그리고
지프 dentist 되게 잘하시네요. 근데
어, 음,
비싼 물건을 막 던지시네요.
<laughs> 아니야, 아니야. 네. 어, 뭐야.
레진으로 채워주고 다 던져.
어, 예, 빨리 해야 해서 던지면 더 빠르게 치료할 수 있어. 아, 뭐야? 아, 예, 공부할 때 제일 좋아하는 거 뭐예요?
어, 공부는 다 싫지만 그래도 그 마취 수업을 저번 주부터 시작했거든?
음,
마취 수업이 재밌는 것 같아.
음, 좋아. 아, 오케이. 마지막에는 아마 다른 병, 아, 똑같다. <laughs> 예, 그래서, 어, 아마 이 게임이 아직도 안, 아직도 개발하는 것 같다.
이게 다 똑같은 케이스야.
근데, 음, 예, 어,
아, 끝?
아, 예, 근데 질문이 있어.
네.
<laughs> 다른 도구들이 이거 뭐야?
음, 이렇게 보여주니까 뭔진 모르겠지만
음,
그거는 forceps 같은데?
다시 한번 말해.
한국말은 모르겠어. Forceps?
Forceps, forceps. 아, 그렇구나. 그리고, 음, 아, 그리고, 네, 어, wow. Bracket holder?
브리켓?
부,
보라켓? 보라켓 holder가 뭐야?
다시, 아니, 나도 뭐라. Bracket을 잡아 치아 위에 붙어 있는 도구예요.
세밀하게 작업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Briquette? 그거 brass 말하는 건가?
잘 모르겠어. <laughs> 그리고
왜 영어로 써놨지, 여기도?
그리고 연마제 아이의
연마제는 그거야. Polishing 같은 거.
알았어. 좋아.
I think so. 왜냐면 나도 한국말하고 이거를 내가 처음에 영어로 배웠잖아, 단어들을. 그래서 나도 한국말을 잘 모르겠어.
좋아. 와, 예.
근데 나도 궁금한 게 있어. 이 게임은 누구를 위한 거야?
<laughs> 예, 잘 모르겠어. 왜냐하면 그 설명하는 것 쓰여 있는 텍스트가 어, 아, 반말로 쓰여 있어. 조금 이상해, 맞지? 어, 그래서 <laughs> 아마 아이들이 이런 게임을 하고, 아이들이 재료를 받기 전에 이런 방법을 알 수 있어? 근데 이것도 사실 좀 무서워.
음, 음. 이것도, 근데 이거 다 틀렸어. 우선은 앞에서 진료하지 않아.
음, 음,
환자 이렇게 뒤에 서서 그, 어, 보통, 보통 9 to 11 o'clock 포지션에 있는데 틀렸어.
음. 어, 뒤에. 어, 맞아. 음, 아,
이거 게임 다 틀렸어. 이상해. 게임 이상해.
예, 맞아. <laughs> 그래. 나도 그렇게 생각해. 근데 아마 아이를 대상으로 하는 게임이야. 어, 네.
오케이.
어, 왜, 그래서, 예, 제 친한 친구 개미 도와주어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저도 한국 치과에 대해 알 수 있어서 좋았어요.
와, 좋아. 예, 그래서, 다음번에 우리가 같이 너무 재미있는 게임을 같이 할 거예요. 예, 우리가, 요리 만드는 게임을 같이 할 거야. 재밌을 거야.
좋아요. 그거 좋아요.
좋아.
기대됩니다.
아, 좋아. 아, 예, 시청자분들이 여기 봐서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 다음에 또 봐요.
다음에 또 봐요. Bye.
Bye.